오늘 말씀은 쇠마 가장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귀하고 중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이스라엘아 듣고 지켜 행하라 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심장과도 같습니다. 이 심장과도 같은 율법은 인간이 하나님께 지켜야 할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임을 강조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신명기 6장의 말씀은 모세가 이스라엘 향해 권면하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가장 중하게 여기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의 백성은 마음과 뜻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장과도 같은 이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근본적인 목적은 바로 영원토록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유는 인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되 하기 위한 법을 그들과 그들의 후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적 자손이 된 모든 백성들에게 그렇게 행해야 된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지켜 준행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가나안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영원히 사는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살 수 있는지의 여부는 절대 순종입니다. 우리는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아담이 원래 거주하던 에덴에서 거기에서 그가 아름답게 사는 절대적인 조건은 하나님께 계속 순종하는지의 여부에 달려 있었습니다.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있는 전제 조건은 절대 순종이었는데 그 절대 순종은 에덴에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께서 요한을 통해 말씀하시기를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주께 대한 충성이 바로 영원히 사는 전제 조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는데 예수께서도 이 말씀을 첫째 되는 계명이요 율법의 강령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세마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고 그 교육의 주체를 부모로부터 교육하게 하시되 그 교육의 현장은 가정으로 삼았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가정 예배입니다. 그만큼 가정 예배가 중요한데 우리는 이것을 실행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대표적으로 디모데의 신앙교육을 들 수 있겠습니다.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외할머니와 어머니로부터 신앙을 전승받았습니다. 그리고 장성하여서는 사도 바울에게 발탁되어 그로부터 신앙에 대한 교리를 철저하게 받았습니다. 부모의 신앙으로 잘 교육받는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성경을 남길 만큼 주님을 위해 충성되게 중요한 일을 담당하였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4절에 이스라엘아 들으라고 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4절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신명기 6장 4절 5절이 바로 세마입니다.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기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아 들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알고 알아야 그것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지켜야 하는지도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으로 맺어진 백성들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으로 맺어진 백성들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이스라엘 교회는 실패했습니다. 실패의 원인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잊어버린 데 있습니다. 모세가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계속 계속 당부를 했습니다. 그렇게 모세가 신신당부했건만 여호수아 이후 가나안 땅 가나안에 정착한 후에는 신앙의 정승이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사사기에서 확실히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전성을 잊어버리고는 그들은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동하며 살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그들에게 찾아온 것은 실패였습니다. 실패하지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전쟁으로 침략하게 만듭니다. 그럴 때마다 그들이 하나님을 찾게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사사를 세워서 그들을 돕게 하십니다. 그러던 것이 400년 동안은 암흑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섰다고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오늘날의 신앙의 문제점도 학원이니 뭐니 공부를 앞세워 신앙의 전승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부모의 욕심 때문입니다. 그래서 군목회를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 보류가 군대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 충성을 하고 있는가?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첫째, 무엇을 지켜 행할 것인가? 사람이 지켜 행할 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입니다. 먼저 명령은 율법의 핵심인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10계명에서 1절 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에 대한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계명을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약에 와서 예수께서도 이 말씀을 첫째 되는 계명이요 율법의 대강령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지켜도 되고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돼 영혼을 다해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라고 했습니다. 절대적인 헌신을 요청하는 하나님의 요구에 예수께서는 완전하게 실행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운명하실 때, 십자가에 달려 운명하실 때 마지막 하시는 말씀이 다 이루었다고 하셨습니다. 율법의 마침이 되신 것입니다. 율법의 마침, 완성하셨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율법의 마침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의 핵심인 십계명에 법적으로 수반되는 세부적인 율법과 도덕적인 명령을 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말씀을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새겨야 하는 것은 바로 외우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는 나의 모든 생각과 함께 계획하는 것에 대한 판단을 기준으로 삼고 행동하는 데 지침을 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 한 개인뿐만이 아니라 가정을 주관함으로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도록 하도록 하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행동을 하였는데 그것이 바로 8절 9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8절 9절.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전에 이스라엘에 갔을 때 막 도착하니까 그 말씀을 가리키는 분들이 그 복장을, 정장을 입으셨는데 그들의 소매 끝에는 이 조그만 그 주머니 같은 것을 매달아뒀어요. 그게 바로 말씀을 기록해서 거기다 넣어놓고 또 모자를 썼는데 모자 위에도 보면은 그게 달려 있습니다. 조그만 주머니다 말씀을 써서 보면 거기다 집어넣고 다닙니다. 이렇게. 그게 내 이마와 손목에 메고 다니라 이 말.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전에 순천에서 명광교회 다닐 때 담임 목사님 매월 성경 구절을 배포를 하는데 그 성경 구절을 전 성도들이 외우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현관문에도 화장실 문 앞에도 싱크대 붙박이장 문에도 붙여놓고 가는 데마다 그 말씀을 외웠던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외웠던 그 말씀 중에 오늘 시편 19편에 있는 말씀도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오늘 교독문에서 교독했던 말씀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누가 지켜 행해야 할 것인가입니다. 그 누군가는 바로 율법을 지켜야 할 대상입니다. 율법을 지킨 대상은 율법을 받을 당시 모세를 통해 출애굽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시작하여 그의 후손들 그리고 또 그의 후손들, 현 세대와 오고 오는 모든 이스라엘의 자손들입니다. 여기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 이스라엘 백성이 된 모든 성도들까지 포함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세대가 변하고 사상이 달라진다 해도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아니므로 믿음의 후손들은 진리의 말씀을 굳게 지켜 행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부지런히 자손들에게 가르쳐야 함을 오늘 말씀은 강구하고 있습니다. 7절에 그랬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7절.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분명하게 인생의 좌우명이 필요합니다. 인생의 목표가 뚜렷한 사람과 생각 없이 그날그날 살아가는 사람은 분명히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에게 갈등이 없겠느냐? 누구에게든 인생을 살아가면서 갈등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 갈등을 어떻게 해소해 가느냐, 이것이 관건입니다. 그런데 내적인 갈등은 쉽지 않습니다. 내적인 갈등은 반드시 남의 탓을 하게 되므로 곧 외적인 다툼으로 번지게 됩니다. 외적인 갈등은 쉽게 해결할 수 있지만 내적인 갈등은 오히려 어렵다고 말입니다. 이것이 밖으로 표출되게 되어 있다. 그러므로 모세가 권면하며 교훈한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있을 때는 너희는 그 말씀으로 이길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명령을 삶의 원칙으로 삼고 사단을 이기셨듯 우리도 그렇게 하라 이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말씀에 대한 권면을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5절 말씀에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뭘 배웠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교리에 대해서 확실히 배웠습니다. 내가 누구에게 배운 것을 알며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 성경 말씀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말세에 일어날 각종 타락상을 열거하면서 무엇보다 성경을 배우고 깨달아 확신한 일에 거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럴 때 아무리 악한 세상, 아무리 악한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너희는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언제 어디서나 행동으로도 마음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지킬 수 있도록 말씀을 묵상하며 배우고 기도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우리의 속에 영적 깊이 스며들어 있는가는 무엇으로 표가 나느냐? 주일 성수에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강단에서 선포된 설교 말씀이 오늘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세상 가운데 나가서도 내게 맡겨진 일을 성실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가 지켜야 할 경건한 생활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는 열심히 일하면서 사회에 나가 직장 생활을 성실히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경건한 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사람도 아닙니다. 내게 맡겨진 일은 성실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세 번째는 왜 지켜 행하여야 하는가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생명과 번영을 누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는 모두가 원하는 바일 것입니다. 우리 2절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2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3절 한 번 더 가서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내가 크게 번성하리라. 어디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내가 크게 번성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지키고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것을 다 떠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우리 눈에 보이는 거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은 다른 나라를 통해서 침략하게 만들고 포로로 끌려가고 수십 년 동안 속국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그리고 2000년 동안 나라 없이 살아가게 합니다. 그들이 다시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2000년 만에 자기 나라를 찾았습니다. 찾게 합니다. 이게 말이나 되냐고요. 2000년이나 다른 나라에서 흩어 살았던 그들이 이건 우리 땅이 하고 찾을 수 있다. 이건 말도 되지도 않는 말입니다. 인간의 생각으로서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성경 말씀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기를 내가 양자라도 너희를 사랑하였는데 내 아들을 내가 버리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양자를 통해서 적자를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겠다 했습니다. 그들이 버린 예수가 이방을 통해서 믿게 하시고 그 이방을 통해서 믿던 예수를 다시 이스라엘에게 전파하게 합니다. 그 복음이 전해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다시 세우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누구나를 막론하고 사람들은 복을 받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것도 내 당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식과 내 자식의 자식, 그 자식의 자식의 대대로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과 번영을 가져다주는 진리의 말씀인 이상 자녀들에게 최우선적으로 교육을 시켜야 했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사회 영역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교회마다 선교원이 대세였습니다. 선교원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어려서부터 교육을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교회에서 어린이들을 지도하는 유치원이나 선교원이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줄어드는 이유도 있지만은 돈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첫 번째 이유가 돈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 이것은 실패입니다. 사람들은 생명과 복과 번영을 누리기 위해서 온갖 방도를 다 강구하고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아무리 그리하여도 복과 번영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준행에 있다고 성경은 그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행동이 크게 어렵느냐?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인간은 어려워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소견대로 하려는 마음 때문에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백성들에게 재차 권면하고 또 권면하며 교훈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4절 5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4절 5절 다시 해. 이스라엘아 들으라,
여호와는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세 말을 배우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외우게 하는 것이 이 세 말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희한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가 없이 2000년 동안 세계에 흩어져 살면서도 얼마나 그들은 재력을 가졌는지. 지금 이스라엘은 경상북도, 우리나라 경상북도 땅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지형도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함부로 못하고 있습니다. 참 대단한 민족이고 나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께서 마사의 사건을 통해서 교훈하셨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지지난주에 배웠습니다. 16절에 우리가 16절은 오늘 본문을 떠났은 이 말씀입니다. 16절에 그랬습니다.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반석을 내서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 그랬는데 모세가 성질이 나가지고 백성들이 얼마나 그를 괴롭히고 그를 죽이려고 하는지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을 내려쳤더니 물이 터져서 다 모든 백성들과 짐승들이 다 먹고 마셨지만은 모세는 그걸로 인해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하고 바라만 보고 느보산에서 죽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 여호와를 사랑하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시험하려는 마음이 우리 안에 늘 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내 안에 이것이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도 이 마사의 시험은 없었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마사의 시험을 사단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사단에게 명령하심으로 이 마사의 시험을 이겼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내적인 갈등이 내 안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이 내적인 갈등을 없애야 되겠는데 내가 내 안에 명령해야 됩니다. 이 내 안에 이 갈등아, 내가 나사렛 예수로 명한다. 내 안에서 떠날지어다. 내 안에 있는 갈등을 떠나게 명령을 해야 됩니다. 내적인 갈등은 반드시 남의 탓을 하게 되므로 외적인 다툼으로 이어집니다. 내가 이 말씀을 생각하다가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최지훈 생각이 났습니다. 늘 남의 탓을 하는, 아, 이것이 바로 내적인 갈등 때문에 그렇구나. 이 내적인 갈등을 우리는 함께 기도를 해야 될 문제구나. 이 내적인 갈등이 자꾸 남의 탓을 합니다. 그런데 나에게는 없느냐? 다 있습니다. 조금 심하고 덜 심하고의 차이지. 남의 탓. 꼭 우리는 뭔 잘못되면 남의 탓을 합니다. 오죽하면은 속담에 잘 되면 내 탓, 못 되면 조상 탓이라고 했겠나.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무장할 때 마사의 시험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사단을 이기셨듯이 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마사의 시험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승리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계셔서 역사하시고 성령으로 다스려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말씀으로 다시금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내 안에 있는 갈등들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여 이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우리는 이길 수 없사오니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히 이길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